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토샵에서 패턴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배경 텍스처나 디자인 요소를 반복적으로 활용할 때 유용하게 사용됩니다. 상단 메뉴에서 파일, 새로 만들기를 선택하고 사이즈는 가로 500픽셀, 세로 500픽셀, 배경 내용은 투명으로 예제 문서를 생성합니다. 도형 도구나 펜 도구를 사용하여 원하는 디자인을 그려줍니다. 만들어진 디자인을 패턴으로 생성해 보겠습니다. 상단 메뉴에서 편집, 패턴 정의를 선택하고 패턴 이름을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패턴이 생성됩니다. 상단 메뉴에서 창, 패턴을 선택하여 패턴 패널을 활성화하면 생성된 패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미지에 패턴을 적용해 보겠습니다. 패턴을 적용할 이미지 레이어를 선택하고 상단 메뉴의 편집, 칠을 클릭합니다. 칠 옵션 창에서 내용 옵션을 패턴으로 변경하면 사용자 정의 패턴 옵션에서 패턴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필요하다면 불투명도 옵션을 조절한 후 확인을 누르면 해당 패턴으로 이미지에 반투명하게 적용됩니다. 패턴 만들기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. 이 방법으로 원하는 디자인을 손쉽게 패턴으로 만들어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번 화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저희와 함께 포토샵을 정복해 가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.